네, 대현티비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김대현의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공익을 위해서 제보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던지고 조직을 아, 배반한다는 이른바 이런 어, 표현까지 들으면서, 그런 지적을 들으면서도 예, 여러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서 내가 직접 나선다. 아, 전체 어, 집단의 이익이 아니라 정말로 사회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던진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공익제보자라고 하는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 이런 공익제보자에 대한 이 처우나 아니면 어, 바라보는 시선들이 하나도 개선되지 않고 오히려 이런 사람들을 조직의 부적응자 또는 어, 사회에서 뭔가 좀 돌출되는 행동을 하는 사람 정도로 치부를 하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어, 문재인 정권은 이런 사람들을 고발하는 방식으로 해서 재갈을 물리고 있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차규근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본부장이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국 금지 의혹을 폭로한 공익신고자에 대해서 기밀 유출 혐의로 고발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혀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 차규근은 한 언론과의 통화에서 공익신고자가 신고한 진술조서, 포렌식 자료 등은 수사자료인데 이를 특정 정당에 넘기는 것은 공무상 기밀 유출죄에 해당한다. 자, 이 지금 이제 현직 그 검찰 법무부 직원으로 알려져 있는 이 공익신고자, 이 공익신고자가 이 언론이라든가 이런 데 공익을 어, 유포한 것이 아니라 특정 정당, 즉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정당의 수사 자료를 유출한 것은 기밀 유출죄에 해당한다. 이렇게 아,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 직권으로도 수사에 착수할 수 있는 점 등을 고려해서 향후 상황을 지켜보면서 고발을 아, 검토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차규근은 이천십구 년 삼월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긴급 출금 요청을 사후 승인해 지난달 검찰에 제출한 공익신고서에 피신고인으로 지목이 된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공익신고자에 따르면 차규근은 이 김학의 어떤 개인이죠. 예, 공직자가 아니라 은퇴한, 퇴임한 사람이니까 자유인에 대해서 아, 이렇게 그 사후에 출국 금지를 하는 과정이 불법이었다. 그 불법을 저지른 당사자 중에 한 명이 바로 차규근이었다. 이렇게 지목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차규근의 고발 검토는 청와대 특별감찰반의 첩보 내용을 폭로해서 유죄를 선고받았던 김태우 전 검찰 수사관의 판결과 맥을 같이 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수원지검 형사단독, 예, 부장판사 이원석은 아, 지난 팔 일 수사기관이나 감사원 등에 고발하는 절차를 알고 있음에도 언론에 첩보 보고서를 제공해 논란을 증폭한 점을 보면 죄책이 가볍지 않다면서 네, 이 김태우 전 수사관에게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자, 이번 김학의 출금, 어, 의혹 사건도 공익신고인이 제보 내용을 이 어떤 감사원이라든가 수사기관에, 아, 고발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에 먼저 알렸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 과거 있었던 김태우 전 검찰 수사관과 비슷한 거 아니냐, 그래서 고발을 하면 처벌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 어디까지나 이 공익제보자에 대해서 재갈을 물리려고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서 구체적으로, 예, 고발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것은 이거는, 어, 저 권력을 쥐고 있는 집권 세력으로서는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것은 인권과, 아, 기본적으로 이 우리 모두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본권에 대한 심대한 침해가 될 수 있다. 아, 이렇게 보는 시각이, 아, 대체적입니다. 자, 이 논란에 대해서 박범계 법무부 장관도 그 비슷한 시각을 내비쳐서, 어, 논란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박범계는 자신의 인사청문회에서 이 사건과 관련해서, 어, 김학의 전 차관 관련 수사자료 유출 문제와 출국에 대한 배후 세력까지 포함해서 살펴보겠노라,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수사자료 유출, 그러니까 공익제보자도 겨냥을 했고 동시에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을 도운 조력자가 누군지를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은 기존의 이 공익제보자가 검찰이나 법무부에서 불법적인 절차, 하자가 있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자유인 개인을 기본권을 침해했다는 부분과 전혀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자, 제보의 사안의 위법성이 분명하다면 공익성에 무게를 둬야 한다는 이 반박도 나옵니다. 과거 대검 과거사 진상조사단 소속의 이규원 검사가 존재하지 않는 사건 번호 등으로 김학의의 출국을 막은 것은 불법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를 고발한 행위는 공익성이 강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이런 주장입니다. 자, 공익신고자 보호법에는 공익신고자에 대한 불이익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공익신고인은 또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대검 반부패 강력부의 외압으로 이 검사의 불법 긴급 출금 혐의를 수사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이규원 검사에 대한 수사가 진행돼야 됐으나 네, 윗선의 외압으로 인해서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지 않았다는 주장입니다. 아, 부장판사, 부장판사 출신의 한 변호사는 공익제보 명분이 있어도 업무상 비밀 누설은 구성이 쉽지가 않아서 기소유예를 하거나 기소가 돼도 무죄가 나오는 경우가 많다고 이렇게, 아, 주장을 폈습니다.
자, 한편 수원지검 형사 삼 부는 최근 어, 김학의 전 차관 긴급 출근과 관련해서 법무부 출입국 직원 세 명을 소환 조사한 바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도 공익신고자가 인정되면 신변보호, 책임 감면 등의 보호조치를 받을 수 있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공익제보자는 최근 아, 국민권익위에 공익신고인에 대한 불이익 조치를 금지해달라는 요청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공익신고자는 오히려 차규근 본부장에 대해서 수사 기록을 통째로 넘긴 사실이 없다면서 차규근이 허위 사실에 따른 어, 명예훼손 소지가 있음을 언급하면서 정면 대응에 나설 태세입니다. 자, 박범계 상당히 좀 이중적인 어, 태도를 좀 취하고 있다는 점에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과연 자질이 있는가에 대한 아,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 지난 이천십사 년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볼까요? 당시 박근혜 정부 때 어, 청와대에서 문건 유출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박범계는 실체 규명에 방점을 찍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 굉장히 상이한 태도로 눈총을 사고 있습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 출신의 이 권경애 변호사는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검찰총장의 명운을 걸고 코링크, 라임 옵티머스, 밸류 인베스트먼트 코리아 사건을 수사하다가 가짜 사건 번호로 출국 금지를 걸었다면 그러면 과연 민주당 아, 집권 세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 당신들의 검찰개혁은 참으로 선택적이다. 내 식구인 친정부 검사들의 불법은 검찰개혁의 대상이 아닌 셈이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 어떻습니까? 이천십이 년 십칠 년 대선 당시에 공익신고자를 더 잘 보호하는 그런 체계적 절차를 마련하겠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 출범 후에 기획재정부의 적자 국채 발행 시도 논란, 환경부 블랙리스트 의혹 등을 폭로한 신재민 전 사무관과 김태우 전 수사관 등 제보 취지 등을 공격받으면서 고발되는 상황을 그저 넉넉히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청와대 눈치를 공무원들이 급증하고 있다는 이런 어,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수치를 조작하거나 자료를 폐기하는 일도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주장인데, 대표적인 사례가 월성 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 사건입니다. 권력의 잔혹함은 권력 주변 인사들에게는 관대한 잣대를, 그리고 내 편 챙기기에 아, 나서게 만드는데, 반대로 권력의 반대편에 있거나 권력의 비판적인 사람에게는 가혹한 잣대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자, 이용구 법무부 차관의 경우에 아, 특가법 처벌을 받아야 했지만 윗선의 지시 때문에 사건을 무마한 정황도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경찰이 문제에 화근이 되고 있죠.
어쩌면 공익은 사라지고 권력만을 쫓게 되는 공직사회의 분위기가 팽배해지는 것이 아닌가 우려스러운 분위기가 아, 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공익제보자가 고발이 될 경우 처벌을 받을까? 아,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 그리고 부패방지법에 따라서 면책사유에 해당하는 것이 일반론입니다. 공익신고를 할 만한 충분한 사유가 있는 사안일 경우에 신고자에게 책임을 묻기 어렵고, 어렵게 이렇게 법이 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무부 측이 아, 공익제보자를 고발한다는 이렇게 운운하는 것은 공익제보자를 겁박해서 사건을 축소, 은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검은 의도를 가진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는 주장입니다. 자, 사람이 먼저라고 했던 문재인 정권에서 공익을 제보한 사람들이 하나둘 겁에 질려 떨고 있고 고발까지 하며 재갈을 물리려고 하고 있는 이 상황, 인권 변호사 출신 문재인은 왜 입을 다물고 있는지 의아할 따름입니다. 내 편은 챙기고 상대편은 옥죄겠다는 심산이라면 그런 불공정한 사고를 가진 대통령은 권좌에서 내려오는 게 마땅합니다. 자, 김대현의 뉴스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